안녕하세요, 흑겜자입니다. 이번 챔피언은 뚝배기 브레이커 트린다미어입니다. 미드의 카타와 블라디가 대치 중이네요. 저기 아래 눈치 없는 케인이 올라오는데요. 몽둥이질 해주러 갑시다. 서열 정리는 딱 여덟 대면 됩니다. 한 대, 두 대, 석 대, 넉 대, 다섯 대, 냠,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평화롭게 jungling 중인데요. 미드도 평화롭네요. 넌씨는 케인이 또 옵니다. 몽둥이가 약입니다. 빙글빙글. 뚝, 빼, 키, 뚝, 빼, 키. 엄청 잘 크고 있네요. 매드무비 각입니다. top도 아주 우직하니 좋네요. 꿀팁이라긴 뭐한데 용타임에 적 정글이 바위게를 먹어뒀다면 용이나 전령의 시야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못하는데 방심도 하는 거죠. 방심도 하는데 얘처럼 눈치도 없으면 우물로 돌아가서 생각을 좀 해봐야 합니다. 사랑의 매가 그리웠던 케인, 흠씬 사랑해줍니다. 여기저기서 막고 있네. 쟤는 내가 더 사랑해. 사랑한다고.
전장의 화신입니다.
야스 발견. 나도 공격 너도 공격. 현란한 허리놀림으로 너는 방어 포지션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화력. 지금 제 눈에는 카이사만 보입니다. 정글이 주도권을 잡으면 용이며 전령이며 다 우리 겁니다.
싸움이 일어났네요. 필살 빙글빙글. 트린은 적 씨씨기가 적을 때 전장에서 큰 활약을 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궁극기 지속시간 오 초에 평타를 최대한 우겨넣고 전장을 이탈하면 됩니다. 뭐라고요? 너무 짧다고요? 괜찮습니다. 트린다미어는 강직하거든요. 조사 결과 길이보다 강직도가 중요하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생각보다 강. 괜찮습니다. 잠시 휴식이 필요했어요. 케인과 오랜만에 일 대일 상황인데요. 케인이 궁으로 나올 때 맞춰서 궁을 써줍니다. 도라카를 봤으니 먼저 사랑해줍니다. 몽둥이질을 좋아라 합니다. 건방지게 바론을 try하네요. 카타리나부터 자르고 갑니다. 큰일이네요. 안 되겠다. 비트 주세요. 나 좀 멋졌다. 카이사야. 눈치가 없으면 뭐다. 우물이다. 확실한 승리를 위해 방심 말고 다 챙겨줍니다. 우리의 적은 내부에 있어요.
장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전 풀템이라 집을 안 가요. 도라카가 보이네요. 야수 패스, 넌논 패스.
Quadra kill. 지금까지 정글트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잘자요.